일단 산성우리의 M모텔이에요. 약 한 1130평 정도 되고, 건물이 한 600평 정도 되는 거죠. 그리고 이렇게 부속 건물이 이렇게 있고 또 여기 있습니다. 월간 한 600, 700 정도의 지금 현재 수입이 되고, 그 수입된 가운데 이제 경상 경비를 제하고 나서는 약 200, 300 정도가 주인의 수입인 것 같습니다. 이제 투자 대비해서는 그 수익률이 잘 나오지 않죠. 그렇지만 이제 이걸 이제 땅으로만 보면 1130평인데 인근 옆에 땅이 지금 현재 여기는 이게 보이는 땅이 한 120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왔다. 그리고 거래가 되려고 한다라는 걸 이 얘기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M모텔 그 입지가 아주 탁월해서 요양원이라든가 그 연수원 또는 기도원으로, 물론 이제 숙박업소로도 쓸 수 있고요. 기도원으로 하여도 아주 좋은 건물입니다. 건물이 한 170평 정도 되고요. 여기는 이제 부속 건물이죠. 부속 건물, 원룸 스타일 부속 건물.